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취미생활 취미샘활의 쌤언니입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다이어트 브이로그입니다. 예! 저 너무 오랜만이죠. 바디 프로필 영상으로 아마 저를 알게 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요요가 좀 세게 온 상태입니다. 짜잔! 보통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는 기간을 100일로 잡는데 저는 50일로 단기간에 빨리빨리 하느라고 약간 무리해서 다이어트를 했고 식단도 좀 타이트하게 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는 동안 음식을 너무 절제해서 그 음식의 소중함을 너무너무 마음속 깊이 깊이 깨달아가지고 끝나자마자 음식을 너무너무 행복하게 먹었고요. 그래서 행복한 돼지로 지금까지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바프를 준비하기 전에 몸으로 다시 돌아왔죠. 그거보다 조금 더 찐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지금 후회해서 어쩌겠습니까? 앞으로 잘하면 되지, 그죠? 그래서 시작하는 10일 직장인 건강한 생활습관 만들기 다이어트를 할 거예요. 짜잔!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무리해서 하면 안 됩니다. 무리해서 하면 결국 건강에도 안 좋고 내 몸에 무리도 오고 요요로도 오기가 너무 쉽고, 건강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 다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거죠. 그 요점에 맞게 가벼워졌을 때 그 느꼈던 그 즐거움을 다시 되찾기 위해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딱 열흘 동안 이 5가지만 지켜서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 5가지가 뭐냐면 1. 매일 공복 운동하기. 공복 유산소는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별로 없고 그 사이에 최대한의 효과를 끌어내려면 좀 효율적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게 아침에 공복에 운동하는 거예요. 유산소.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건강한 식단으로 영양소 다 챙겨 먹기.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골고루 챙겨 먹을 거고 영양제, 보조제를 잘 활용해서 영양소가 부족하지 않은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 전에 제가 탄수화물 안 먹고 엄청 힘들어했던 게 영상에 나오는데 다시는 그런 거 하지 않을 거고요. 계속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습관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영양소는 잘 챙겨 먹어야 되고 보조제도 영양소를 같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보조제도 잘 챙겨 먹어서 이 습관 만들기를 잘 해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너무 먹고 싶을 땐 먹고 다만 과하게 먹지 않기. 먹을 걸 너무 참아보니까 이걸 꼭 먹어야 되겠다는 강박이 생겨버려서 다이어트 끝나고 먹어버려요. 그러면 그때 다 참은 이유가 없어요. 너무 먹고 싶으면 먹고 대신 과하게 먹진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직장인은 먹고 싶은 것만 먹을 수가 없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럴 때도 양 조절하면서 먹을 수 있게 그런 습관을 만드는 거죠. 네 번째는 직장인으로 계속 지킬 수 있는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시간이나 장소나 하는 행동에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계속 지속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했던 하루에 3, 4시간씩 운동하기 이런 거는 사실 직장을 다니면서 하루 3, 4시간을 계속 운동하기란 쉽지 않잖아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다 지킬 수 있는 습관들로 다이어트 습관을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계획하고 기록하기입니다. 저는 뭐든 시작할 때 계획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계획을 다 해야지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하면 성공할지가 보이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가는 재미가 있고 그렇게 했을 때 훨씬 쉬워요. 그래서 그걸 계획하고 그리고 그 계획한 대로 했는지 기록하는 그런 거를 같이 할 겁니다. 아무튼 이것이 제가 지킬 5가지 습관이고요. 이거를 습관으로 만들러 가봅시다. 고고! 안녕하세요. 첫 번째 날이고요. 요즘에 새로운 운동을 하고 있어요. 운동을 하러 갑니다. 7시 반입니다. 고고고고고.
운동 끝! 확실히 많이 살이 찐 게 보여요. 이제 출근하러 갑니다. 지금 시간은 9시 19분이고요. 고고! 지금은 오후 4시 정도고요. 4시 정도가 되면 딱 배가 고파져요. 근데 아돌라는 제가 다이어트 할 때도 한 2번 정도 먹었어요. 왜냐면 이 아돌라가 이걸 뭐라고 표현하면 예쁘게 표현할 수 있을까?
간장 라떼.
관장 라떼입니다. 열심히 일하다 보니 저녁 시간입니다. 저녁 먹을 거예요. 다이어트 도시락은 딱히 다이어트를 한다기보다는 그냥 싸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샀어요. 도시락. 지금은 퇴근하고 아이허브에서 사놨던 비교적 칼로리가 낮은 프로틴바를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너무 많이 먹을까봐 이거를 냉장고가 아니고 냉동실에 넣어뒀어요. 그러면 급하게 먹지 않게 돼서 충동을 한번 누를 수 있어요. 냉동실에 있으니까 녹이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러는 동안 생각을 좀 할 수 있죠. 대체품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A sanctuary for soldiers with broken glasses and lightly raised testicles. A high school dropout.
오늘은 외부 일정이 많기 때문에 사무실에 안 가고 다른 데로 가야 돼서 자전거를 타는 것으로 아침 공복 운동을 대체하겠습니다. 열심히 자전거 페달을 밟아서 5.5km를 30분 만에 왔습니다. 가까운 거리는 자전거 타고 다니면 틈새 운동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일하고 올게요. 뿅. 벌써 1시 20분이에요. 그래서 밥때를 놓치고 있는데 은행이라 얼른 가야 돼가지고 밥 대신 가방에 챙겨왔던 이 단백질 파우더를 먹을 겁니다. 늦은 점심은 서브웨이입니다. 3시네요 벌써. 보통은 올리브오일이랑 식초를 드레싱을 하는데 오늘은 와사비 마요를 넣어봤어요. 어제랑 굉장히 똑같은 모습인데 오늘 외부 일정이 엄청 많았어가지고 핸드폰으로 지도 찾고 따릉이 빌리고 촬영하고 이러다 보니까 핸드폰이 꺼져버렸어요. 영상을 못 찍었고 저녁은 사과 한 개랑 카푸치노 한 잔을 먹었습니다. 단백질 바를 먹으려고 가져왔습니다. 내일은 아침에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셋째 날입니다. 금요일 자전거 타고 운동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운동이 끝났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오늘의 WOD는 이렇게. 저는 출근을 했고요. 지금은 아침 10시입니다.
점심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지금 2시예요. 그리고 택배를 찾아왔습니다. 짠! 종근당에서 보내주셨고요. 엄청 알차네요. 선물 받은 것 같다. 선물 받은 거지만. 이거를 하루에 2개씩 먹는 거래요. 점심에 저녁에. Day and night. 올컷 다이어트 바디 슬림 데이네요. 올컷 다이어트 바디 슬림 나이트. 요거를 오늘부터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의 가장 포인트였던 것은 요 락토플러스입니다. 30호짜리 박스가 2개 있네요. 60호네요. 이런 거를 잘 챙겨 먹으면 변비 걱정 없이 다이어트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의 도움을 받기로 했고요. 저는 하나를 먹고 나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서 데펴왔고요. 오늘의 메뉴는 산채 나물 솥밥에 버섯 닭가슴살 스테이크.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처럼 그냥 매일 사 먹거나 하시는 분들이면 편의점 도시락보다 이게 나을 거 아니에요? 물론 맛은 편의점 도시락 굉장히 맛있지만 그래도 건강 생각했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을 하다가 배가 고파서 옆에 지은이 서랍에 있었던 이 처음 보는 후르츠 밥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119칼로리래요. 아메리카노로 함께 먹겠습니다. 지금은 7시 반 정도가 됐고요. 오늘 저녁은 곤약 카레 우동입니다. 곤약 카레 우동과 낫또입니다. 20년 4월 4일까지래요. 두 달 지났네. 얘는 그래도 3일 지났어요. 두 달. 괜찮겠죠? 어차피 낫또는 발효식품인데 오래 냅두면 발효되는... 네 번째 날이고요. 아침에 운동을 못해요. 왜냐면 저 멀리 광주까지 결혼식을 가야 하거든요. Go go! 간식으로 요 스타벅스 라떼랑 조빠가 사온 통밀빵 단백칩을 조빠랑 같이 나눠 먹고 있어요. 휴게소에서 점심을 먹을 거라서 미리 싸온 오이랑 토마토예요. 이거를 간식 겸. 그러니까 밥 먹기 전에 야채를 먹으면 너무 배고픈 상태를 막아주기 때문에 밥을 너무 많이 먹는 걸 조금 예방해줍니다. 여긴 휴게소고요. 둘이서 하나를 먹을 거예요. 돈가스. 밥 먹기 전에 올컷 데이를 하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제 밤에는 술을 좀 먹었습니다. 그래도 안주는 숙주볶음, 회 이런 걸 먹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어제 결혼식에서 답례품으로 받은 한과와 오이를 먹겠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침으로요. 지금은 무등산 모노레일을 타러 왔어요. 광주 사람들이 여기를 꼭 제발 가라 그래가지고 저한테 꼭 무등산 모노레일을 타고 오른쪽에 꼭 타라 그래가지고 탔습니다.
우와, 재밌다요. 지금 차로 계속 돌아다니느라 식사 때를 잘 못 맞추고 있는데 어제 결혼식 답례품으로 받은 떡을 조금 먹을 거고요. 아돌라를 아이스 골드라떼를 샀습니다. 바람직한 다이어트 식단은 아니지만 이렇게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고 데이트하고 그러면 계속 샐러드만 먹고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드디어 오늘의 첫 끼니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아, 뜨거워! 언제나 식단 관리를 할 수 없으니까 식단 관리를 할 수 없을 때도 그냥 먹고 깔끔하게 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방, 탄수화물, 칼로리를 컷해주는 올컷을 같이 먹고 있습니다. 어제도 계속 먹었어요. 맛있다. 한 6시쯤에 저녁을 먹고 지금 밤 11시가 다 됐고요. 오이를 하나 가져왔어요. 오이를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시 월요일이고요. 그제 광주까지 열심히 갔다 와서 하루 종일, 그래서 어제 새벽에 늦게 잠이 들어가지고 아침에 엄청 엄청 바쁘게 운동도 못하고 아무것도 먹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기록할 게 없었죠. 물이랑 영양제를 먹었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500ml씩 먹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빨리 오자마자 당근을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당근을 포장하고 있습니다. 월요일이라 바쁘네요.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도 월요일 모두 화이팅이에요. 운동을 못해서 약간 기운이 빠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괜찮아. 지금 오후 5시가 다 돼가는데 지금까지 아직 먹은 게 딱히 없습니다. 근데 주말에 너무 많이 먹었어가지고 뭐라 하지, 몸이 무거운 느낌? 그런 게 있어요. 이거는 바프할 때 막 식욕을 억제했던 그런 것에 약간 긍정적인 효과인데 내가 내 몸이 가벼울 때 느낌을 아니까 몸이 조금 무거워지면 그 가벼운 느낌을 찾으려고 먹을 걸 멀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입니다. 나갔다 올까? 샐러드 먹으러? 아니야, 다이어트 도시락을 먹겠습니다. 뿅! 전자레인지에 돌려왔습니다. 실하죠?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지금은 퇴근하고 있습니다. 운동은 따로 못했는데 원래 내리는 지하철역보다 하나 먼저 내려서 걸어갑니다. 바쁠 때 실천하기 되게 좋은 생활 속 운동 방법이에요. 습관적으로 일찍 내리는 거죠. 한두 정거장. 집에 뭐 20분 늦게 가면 어때요? 물론 이렇게 걷는 게 운동량이 크진 않지만 맨날 맨날 이렇게 모여서 큰 변화가 되는 거겠죠? 걸어갑니다. 지금은 밤 11시쯤 되었나. 그래서 지금 단백질도 채울 겸 약간 배도 고파서 단백질 바를 먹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침입니다. 또 오랜만에 운동을 가는데 8분, 9분 정도 걸어간 다음에 한 10분 정도를 자전거를 타고 갑니다.
운동이 끝났습니다. 팔 운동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아플 예정이에요. 근육을 많이 쓰는 운동이에요. 운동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와가지고 13번 정도 온 것 같아요. 시간이 길고 그러지 않기 때문에 아침에 할 만한 운동인 것 같아요. 출근하러 가요. 아, 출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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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근. 지금 시간은 나와라. 헛, 9시 18분입니다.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 1시 45분이니까 2시쯤 먹게 되겠네요. 올컷 점심 거를 하나 먹습니다. 이걸 먹을 때 물을 꼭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루 할당량 물을 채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조건 먹게 되니까 물을. 날씨가 너무 덥고 그래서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를 사왔습니다. 저지방에 로우 어쩌고 프라푸치노 시럽을 넣지 마세요. 오늘도 저녁은 도시락을 먹습니다. 도시락 맛있겠죠? 오늘도 출근을 했습니다. 혼자 일하는 것은 항상 너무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그치만 괜찮아요. 라떼를 가져왔거든요. 오늘의 아침은 라떼가 되겠고요. 어제 운동을 너무 빡시게 해서 아침에 기립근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등 근육이 다 아파. 그래서 오늘 운동은 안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떤 자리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든 오늘 하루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단 게 너무 땡겨가지고 이걸 샀습니다. 퍼지라크. 각설탕 같은? 되게 달고 맛있는데 이 한 봉지 전체에서 96칼로리예요. 단 거 먹고 싶을 때 한두 개씩 먹고 있어요. 점심은 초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얼굴 되게 커 보이네. 하이킥 그 포스터 뭔지 알아? <laughs> 오랜만에 진수성찬. 저녁은 뭐 먹지 오늘? 버섯 소불고기 덮밥, 갈릭 머쉬룸 퀴노아 덮밥. 저녁은 다이어트 도시락입니다. 소불고기 덮밥입니다. 띠롱. 요거는 반찬은 없지만 그래도 양념이 좀 많이 돼 있어서 나트륨은 조금 높아요. 칼로리도 약간 높아서 맛으로 먹는 도시락 느낌? 잘 먹겠습니다. 밤 11시 반이고요. 밖에 비가 와서 오늘은 운동도 못하고 그랬습니다. 저는 배가 고픈데 지금 집에 뭐가 없어서 잼을 퍼먹고 있어요. 이거는 한 병 다 먹어도 50칼로리 정도인 엄청 저열량의 잼입니다. 잼.
Stand down, Crazy Smith. What we're doing here is none of their business. We have murder mystery night during the day.
많은데? 탄수화물이 먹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헉, 맛있겠다.
나 이거 먹고 싶어.
어머! 헉, 저거 진짜 맛있겠다.
나 저거 먹고 싶어.
초코 크로와상 우리 이거 먹을까? 헉, 맛있겠다. 신난다. 집에 가는 길이고요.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걸어먹습니다. 파워워킹을 하면서 가면 훨씬 힘들고 운동이 많이 돼요. 근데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지금 엄청 더워요. 지금 막 열나, 땀나. 지금 퇴근해서 왔고요. 파워워킹으로 왔기 때문에 덥고 힘든 상태여서 바로 씻고 나왔습니다. 자외선도 엄청 많이 받고 에어컨을 트니까 피부도 건조하고 해서 팩을 하려고 합니다. 저와 같이 팩해요. 얘로 팩을 할 겁니다. 포레오 UFO 블루투스 팩 기계인데요. 신기하죠? 이거 전용 팩은 이렇게 조그맣게 생겼어요. 콜리라 나잇 밤용으로 팩을 할 거예요. 얘를 팩을 여기다 붙여가지고 얘를 이렇게 빡 끼우면 준비 완료. 앱을 켜갖고 시작합니다를 누르면 이렇게 선택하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저는 밤 걸 할 거니까 밤.
포레오 로고가 위로 향하도록 마스크를 놓은 뒤 기기에 고정하십시오.
했어요. 시작!
온열 마사지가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피부에 풍부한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헉! 진동이. 진동이에요.
천천히 심호흡을 하며 휴식을 취해주세요.
엄청 신기하죠? 지금 빨간불이 나오고 있어요. 얘가 진동하는데 티소닉 진동이래요.
피부의 탄력을 회복시킴으로써 안색을 더욱 밝게 가꾸어줍니다.
1분 30초니까 간단해갖고 그냥 샤워하고 이렇게 하나씩 해요. 오, 바뀐다. 차가워졌어요. 차가워지고 있어. 운동하고 세수한 다음에 한번 이렇게 피부에 열도 내리고 관리하는 용도로 해주면 굉장히 상큼합니다. 여기 먼지가 다 묻어나와가지고 얼굴에 운동하고 나면 먼지 붙는 거가 얘한테 옮겨갑니다. 얘를 한 번 더 에센스를 짜가지고 한 번 더 할 거예요. 시작! 난 아이언맨. 출근합니다. 오늘 외근이에요. Go go 가산으로 go go. 운동하고 점심을 먹습니다. 매콤 닭안심 샐러드입니다. 밥은 밥이야? 뭔데? 카페에 일하러 왔습니다. 라떼를 시켰고요. 그리고 간식으로 또 퍼지락을 먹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흘 동안 요요를 되돌리고 저의 급한 다이어트로 인해 망가진 습관을 좀 다잡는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다이어트를 해봤는데요. 장기로 보고 하는 건강한 다이어트였기 때문에 몸무게의 변화는 따로 측정하지 않았지만 확실히 몸이, 속이 좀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종종 거울을 봤을 때 선이 좀 얇아졌나? 아니면 다듬어졌나? 같은 보는 것에서 좀 변화를 찾으려고 했고요. 오늘은 몸이 좀 가벼운 느낌이라 마음에 들어 같은 그런 느낌에 집중하려고 했습니다. 매일 운동은 하려고 했지만 매일 운동을 못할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자전거를 탄다든지 지하철에서 한두 정거장 먼저 내려가서 걷는다든지 그런 직장인들이 틈틈이 할 수 있는 운동들로 좀 채우려고 노력을 했고요. 식단은 너무 타이트하긴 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선에서 조절했고 영양제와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을 꼭 챙겨 먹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정한 처음에 얘기했던 5가지 기준은 제 기준에서 앞으로도 지킬 수 있는 것들을 정한 거기 때문에 쭉 이어갈 예정입니다. 직장이라서 혹은 학생이라서 힘들다고 도전을 잠깐 머뭇거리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몸무게가 변하는 것에 중점을 두지 말고 좀 바른 습관을 기른다고 생각하면서 눈바디로, 그리고 확신이 필요하다면 몸무게가 아닌 줄자로 확인하면서 이번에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내 식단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지키기 어려우면 지금 당장은 한 끼의 양을 좀 줄여보거나 아니면 한 끼를 좀 더 건강한 선택을 해보는 걸로, 운동은 스트레칭부터 간단하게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이나 영양제 같은 걸 챙겨 먹는 것은 어렵지 않으니까 이런 것도 시작하셔도 좋아요. 먹을 때 물을 마시게 돼서 물 마시는 거랑 같이 도전하시면 더 좋습니다. 물은 하루 2리터씩. 저는 일단 여러분들에게 이 과정을 리얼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직장인의 생활습관 만들기 다이어트를 열흘 동안 촬영을 한 거고, 한 달짜리 올컷 다이어트를 다 먹을 때까지는 계속 이렇게 한 달 그리고 두 달 이렇게 반복해보려고 합니다. 이 중에 분명히 저에게 평생 가져갈 좋은 습관으로 가져갈 것도 있을 거고, 이게 반복되면 당연히 제 몸에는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겠죠? 습관의 힘? 저는 그럴 거라고 믿고 여러분한테도 그런 변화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취미샘활의 쌤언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체험을 원하시는 취미나 궁금한 취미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뿅!